네, 안녕하세요. smile구찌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어, 디아이와이용 그 꾸밀 때랑 만들 때 하는 용품들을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. 네, 완전 오랜만에 찍는데 이유가 있었는데요. 그게 제가 동영상을 찍었는데 업로드를 하려니까 안 올, 안, 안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다시 해봤는데 이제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찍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거 요거랑 요거를 제가 만들었는데 이거 영상 둘 다 안 찍었고요. 이건 영상을 제가 찍었는데 동영상이 안 올려지니까 그냥 지웠는데 이제 올려지니까 어쩔 수 없게 되었어요. 이거는 육사시미 정식인데요. 미스터 주스님 출처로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는 이건 학교 급식. 이거는 제가 다 생각해서 만들었고요. 어쨌든 아 그래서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디아이와이 용품들은 요거랑 요거 좀 많아가지고 일, 이로 나누어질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요 집, 큰 지퍼백에 있는 음, 디아이와이부터 소개해볼게요. 일단 첫 번째는 천점. 천점은 이거 받은 거예요. 지금은 다 굳었는데 이거는 그 브라우미님께서 주신 천점이에요. 저번에 교환할 때. 이거는 도일리 페이퍼. 이거 쪼마에서 산 거고, 그 다음에는 어, 크라프트 견출지. 이거는 두 개에 천 원, 아니다. 한, 이거 한 개에 천 원입니다. 저는 저번에 두 개 사서 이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하트 선물 봉투와 오피피 선물 봉투가 있고요. 이거를 여기다 제가 그냥 소개하고 여기 놔둘게요. 그 다음에는 이거는 오피피 선물 봉투. 이거는 아마 올려져 있을까 잘 모르겠는데 이거 다이소에서 샀어요. 다이소에서 샀고 어쨌든 이거는 일반 견출지. 흘렸다. 일반 견출지. 이것도 제가 두 개를 샀어요. 아, 이건 아니고 이거 일반 견출지. 요거는 열여섯 장 들어있는 거고 요것도 열여섯 장. 크기가 다르죠? 어쨌든 이거는 제가 자른 거예요. 이거는 제가 그 실친인가? 실친한테 줄 그거에다가 견출지를 자른 것 같아요. 제가 두 줄을. 이거는 레이스풍 접착 메모지. 이거는 다이소 후기, 후기 동영상에 올려져 있으니까 자세한 건 거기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지퍼백이니까 따로 소개하지 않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은 이렇게 따로따로 놓여있는 거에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도일리 페이퍼. 이거는 백 매가 들어있고요. 이것도 다이소 후기 동영상에 보시면 나와 있으니까 자세한 건 거기서 보시면 될 거예요. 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체크리스트 할 때, 어머, 죄송합니다. 체크리스트 할 때 요거 적을 때 하는 거예요. 제가 이것도 다이소 후기 보시면 되고 천 원입니다. 그다음 이거는 지퍼백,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거고요. 그 다음은 여기에 나눠져 있는데 입으로 안 나눠질 것 같네요. 요거는 파우치예요. 저는 화장을 안 하기 때문에 요거는 아니고 파우치에다 담아놨는데, 요거는 그냥 이것도, 이건 다이소에서 산 거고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생물에, 그 다음에 이거는 두 개 남아있는 지퍼백 생물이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다이소 용품, 아 다이소래, DIY 용품 소개 끝났고요. 다음에는 만드는 걸 좀 찍으려고 하는데 뭐 만들지 생각하고 있으니까요. 음, 신청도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smile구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